안녕하십니까. 내과 전문의 김병재입니다. 당뇨의 합병증 중에서 아주 흔한 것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심근경색과 뇌경색입니다. 심근경색이 심해지면 심장마비입니다. 그리고 뇌경색은 뇌졸중입니다. 왜 이렇게 되냐면은 당뇨가 혈관성 질환이라서 그래요. 당뇨는 우리의 혈관 막힘으로 인해서 시작이 됩니다. 나쁜 식생활과 그리고 올바르지 못한 식생활 문화 때문에 우리의 몸에 그리고 우리의 혈관 안에 독소가 쌓이기 시작하고 대사 찌꺼기가 쌓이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것들이 우리의 혈관을 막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100%가 다 화식인 식생활을 하게 되면은 그 안에서 나오는 안 좋은 물질들이 우리 혈관을 막기 시작해요. 이렇게 혈관을 서서히 막기 시작하면은 우리 몸에 염증이 일어납니다. 우리 몸에 가장 중요한 기관 중에 하나에 골수로 가는 혈관이 막히면서 골수에 충분한 혈액과 영양소가 갈 수 없기 때문에 백혈구를 잘 만들어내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 몸에 약간의 염증이 생겼을 때 그것을 빨리 치료를 해야 되는데 치료하지 못하고 그냥 방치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만성염증입니다. 만성염증 상태가 오래 가게 되면은 우리 몸에 인슐린 저항이 오게 돼 있습니다. 이 인슐린 저항이 바로 당뇨의 첫 관문입니다. 이렇게 인슐린 저항이 오고 그래서 우리 몸에서 혈당의 관리가 되지 않을 때 안 그래도 우리의 혈관은 지금 많이 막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혈당이 우리 피에 많으면은 그 혈당들이 우리의 적혈구 옆에 딱딱딱 붙어요. 이렇게 딱딱딱 붙은 적혈구와 혈당이 우리의 혈관의 벽에 염증을 일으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염증이 생겼을 때 혈관에 더욱더 많은 동맥경화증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또한 우리의 혈액이 이렇게 탁해져 있고 산성화가 돼 있으면은 적혈구가 제 수명을 다하지 못하고 죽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의 피가 끈적끈적해지고 혈전이 생겨요. 그래서 동맥경화증 때문에 큰 동맥들이 그리고 소동맥들이 막히기 시작할 때 적혈구가 모자라서 생성된 혈전들이 가서 그것을 탁 막는 거예요. 그걸 딱 막을 때 생기는 것이 심장혈관에 생기면은 심근경색, 그리고 뇌혈관에 생기면은 뇌졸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당뇨에 걸리셨다면은 아주 안타까운 일이지만은 이제부터라도 제대로 해서 뇌경색과 심근경색이 걸리지 않도록 예방을 하셔야 됩니다. 특히 이 뇌경색, 즉 뇌졸중은 당뇨 환자들에게 빈번하게 찾아오는 합병증입니다. 이 뇌졸중이 처음부터 강하게 오는 분도 있지만은 처음에 약하게 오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그냥 볼펜을 들어서 쓰는데 보통 때와 달리 약간 손가락에 힘이 없거나 안 그러면은 볼펜을 딱 떨어뜨리십니다. 그러면은 대수롭게 여기시면 안 돼요. 특히 당뇨가 있으시면은 더 대수롭게 여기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다른 분들은 커피 마시다가 갑자기 손에 힘이 빠져서 컵을 놓치시는 분들도 있고, 안 그러면은 다른 거를 그냥 손에 들고 있다가 놓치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것이 하나의 증상이고, 또 다른 증상은 약간 말을 어눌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말을 하는데 상대방이 잘 이해를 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팔이 약간 저린다거나 느낌이 이상하다거나, 안 그러면 순간적으로 마비 증상이 올 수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약간 시력이 갑자기 안 보이고 눈의 반쪽이 안 보이는 분들도 계세요. 이러한 증상이 오래 가지 않고 잠시만이라도 있더라도 꼭 뇌졸중을 의심해 보셔야 돼요. 그리고 특히 당뇨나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더 뇌졸중을 의심해 보셔야 됩니다. 이러한 형태까지 가는 거를 막아야 돼요. 그리고 방금 제가 말씀드린 증상이 어떤 분들은 계속 가지만은 또 어떤 분들은 이게 한 얼마 안 가서 1시간 있다가 좋아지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도 안심하면 안 됩니다. 그때라도 가서 검사를 받으셔야 돼요. 이게 뇌졸중의 조그만한 증상일 수가 있어요. 그게 영어로는 Transient Ischemic Attack이라 그러고 한국말로는 허혈성 뇌졸중, 일과성 허혈 발작 이렇게 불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증상이 있을 때 꼭 가까운 병원에 가셔서 진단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조심해야 될 거는, 그리고 우리가 꼭 해야 될 거는 그러한 단계까지 가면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뇨가 계신 분들은 하루라도 빨리 식생활을 바꾸셔서, 그리고 생활 습관을 바꾸셔서 당뇨에서 해방이 돼야 됩니다. 약으로만 한다 그러면은 무리가 있어요. 약으로 하면은 합병증을 늦춘다 하는데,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적혈구에 옆에 설탕이 붙어서 그게 우리의 혈관을 막기 시작하고, 또 우리가 계속 생활 습관을 갖추지 않고 약으로만 하게 된다면은 혈관은 어쩔 수 없이 계속 막힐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혈관이 막히는 원인을 제거하지 않고 약으로만 자꾸만 그것을 누르면은 혈당은 눌러지는데 그 원인은 계속 남아서 혈관은 계속 막혀지고 또 혈전 또한 계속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적혈구에 붙은 당들이 우리의 혈관을 계속 피해를 입혀요. 그냥 혈당만 눌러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에만 의존하시고 내가 이게 다 괜찮을 거야 하는 것은 옳지 않는 생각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식생활 자체를 바꾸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좀 심각하게 받아들이셔야 돼요. 저는 너무나 많은 환자를 봤습니다. 젊었을 때 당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약에만 의존하고 생활 습관을 그대로 안 좋은 생활 습관, 안 좋은 식생활 습관을 계속 하신 분들은 합병증에 걸리는 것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제2차 예방이 들어가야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째, 식생활 조절을 하셔야 돼요. 염증이고 혈관 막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물성 지방은 안 됩니다. 또한 염증을 일으킬 수 있는 다양한 식생활들, 즉 튀긴 음식, 그리고 탄산음료, 그리고 과자 이런 거 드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적혈구를 죽이는 음식들, 즉 활성산소를 만드는 음식들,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음식들이에요. 그런 것도 안 되지만 우리가 화식을 많이 함으로 인해서 화식이 우리 몸에 들어와서 혈관을 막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식 위주의 식생활을 하셨다면 바꾸셔야 돼요. 점진적으로 생식 50%, 화식 50%, 그 다음에는 생식 60%, 화식 40%, 그리고 70%, 30% 이런 식으로 점진적으로 바뀌셔야 됩니다. 우리 몸에 혈액을 해독하고 혈관을 뚫어주는 레몬즙 또한 당뇨를 해결하고 또 뇌졸중이 오는 것을 예방하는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복에 레몬즙을 드시는 것은 아주 좋습니다. 현대의학에서는 당뇨를 협심증과 같이 봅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혈관이 많이 막혔고 조금만 있으면은 심장으로 가는 혈관이 막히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당뇨만 있으면은 좀 있으면 고혈압도 생기고 또 고지혈증도 생기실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점점 나쁜 병에 걸리기 쉬우세요. 그렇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심각성을 아시고 좋은 식생활 습관 그리고 규칙적인 운동을 하셔서 이러한 심각한 병으로 안 가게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